어떤 츤데레 여캐를 정복하는 방법. 코인을 음속의 3배 이상의 스피드로 가속시켜 쏘는 초전자포. 라는 필살기 때문에 레일건이라는 이명으로 불리는 미사카 미코토. 어가초는 미코토가 학원도시의 여러 사건을 해결하는 내용인데 본편의 주인공인 토우마가 등장해서 사건을 대신 해결해주기도 함. 둘이서 승부를 보는 날이 오게 되고 토우마가 패배해주지만 일부러 져주는 게 자존심 상해서 칭칭거리면서 쫓는 중에 레벨 6를 만들기 위한 실험 재료로 미사카의 DNA로 복제한 일명 시스터즈들이 희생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실험으로 희생되고 있는 시스터즈를 목격하고 엑셀러레이터를 막으러 나섰지만
내 필살기가 전혀 통하질 않아.
학원도시 1위와의 압도적인 힘의 차이를 느끼고 절망해버림. 어떻게든 실험을 끝내겠다고 다짐한 미사카는 학원도시의 연구기관을 다 털기 시작하지만
결국 아무 의미 따위 없는 거였어.
시스터즈가 처참하게 죽는 꼴을 라이브로 목격 후 멘탈 붕괴. 이후 대교 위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생각하지만 오지랖 넓은 토우마가 실험 계획을 알아내고 등장 후 미코토를 설득하는 데 성공.
레벨 제로인 내가 그 녀석을 이기면 실험은 중단될 거야.
레벨 제로인 토우마가 이길 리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연이은 수정펀치로 엑셀러레이터를 가격하는 반전을 선보임. 엄마한테도 맞아본 적 없을 엑셀의 폭주로 풍력발전기에 처박혀 피떡이 되지만 포기하지 않고 일어나서 주인공 보정의 정신력을 선보이고 기어코 학원도시 1위를 retire 시킨 후 시스터즈들을 구원하는 것과 츤데레의 마음을 정복하기 성공.